청춘을 만나기 위해 찾은 곳은 서울특별시 강남구. 손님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은 가게가 있다는데요.
여긴가요?
맛집답게 줄까지 서 있는 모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땡! 점심시간만 되면 주변 직장인들로 북새통을 이룬다고 합니다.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눈 깜짝할 새 사라지는 오늘의 인기 메뉴는? 식빵 위에 속재료를 아낌없이 꾹꾹꾹 눌러 담아 푸짐함으로 승부를 보고 있다는 샌드위치.
<gasps> 와. 와. 재료가 너무 신선해요.
그리고 인기 폭발 샌드위치를 만든 오늘의 주인공!
제가 바로 이 샌드위치로 연매출 오억을 벌고 있는 이하원입니다.
신선함과 푸짐함으로 승부를 본 오늘의 청춘입니다. 건강 생각 많이 하는 요즘 현대 사회인들의 취향을 제대로 저격한 샌드위치. 간단하고 가볍게 그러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 인기 대폭발. 그리고 맛도 맛이지만 그중에서 손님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은 건 따로 있다는데요.
강남 한복판에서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가격에 다른 데 없어요. 여기가 최고예요.
자, 여기는 점심시간 되자마자 바로 와야 돼요. 안 그러면 다 팔려서 못 먹어요.
사장님, 크랜베리 샌드위치 없어요?
아, 그거 지금 다 나간 것 같아요. 오늘 에그베이컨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저희 가게에서 제일 많이 나가는 제품이에요.
아, 그래요?
음.
그날 그날 정해진 양만 판매하기 때문에 늦으면 맛볼 기회를 놓친답니다. 아쉬워하는 손님의 발길을 잡기 위해 강력 추천한다는 첫 번째 메뉴.
<gasps> 베이컨 실한 것 좀 보세요.
재료 하나하나에 청춘의 자부심을 담았다. 저염 베이컨에 기름을 쫙 빼주고 채소는 듬뿍, 여기에 치즈를 넣고 만든 달걀 지단으로 맛은 한껏 up up 시켜줬다는데요. 통 크게 가득가득 올려 담은 속재료들로 샌드위치 두께만 무려 십 센티미터.
와.
입맛 까다로운 손님 마음도 사로잡을 수밖에 없겠죠?
어떠세요? 에그 베이컨.
음. 네, 한 삼, 사 년 됐는데요. 맨날 와가지고 샌드위치 여기서 먹고 있어요. 가격 대비 아주 싸고 풍부하고 맛있습니다.
샌드위치뿐만 아니라 여름을 앞두고 체중 관리하는 손님들이 많아져 샐러드도 인기라는데요.
<gasps> 찐 달걀도 너무 반숙이 잘 됐어요.
그러다 보니 아침부터 쉴 틈이 없습니다.
강남 한복판에 있다 보니까 이제 직장인분들도 많으시고 그래서 이제 점심시간에가 가장 많이 바쁜 것 같아요.
오.
여의도에도 하나 내주세요.
공휴일 빼고 배달 매출 빼고 매장 매출만 사천구백만 원 정도
어머, 좋아요.
와.
네, 나왔어요.
아, 이게 바로 한 달 매출이라고요?
사실 뭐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시작한 건 아니고요. 너무 작게 조그맣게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골목 안쪽에서 시작한 청춘.
현재 이 자리입니다. 제가 여기서 처음 창업을 시작했는데요. 어, 이 가게 같은 경우에는 관리비 부가세 포함해서 한 백이십팔만 원 정도 냈던 것 같아요. 전 가게에서부터 계속 줄줄이 망해나가는 자리였었어가지고 어, 강남이지만 시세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던 가게였어요.
호주에서 파티셰 공부를 하며 실력을 쌓아왔다는데요. 전공을 살려 케이크 판매를 해봤지만 큰 호응을 얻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어머. 어 호응하고 싶은데요.
이후 주변 직장인들을 겨냥한 샌드위치와 샐러드로 재도전! 그렇게 메뉴 변경 후 아홉 명의 직원들을 거느릴 만큼 어엿한 대박집 사장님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야.
어, 사장님 크랜베리 소스가 다 떨어졌는데요.
이 정도면 기업이네요, 정말.
아, 제가 오늘 집에서 갖고 왔어요.
아니, 가게에도 냉장고가 있는데 어머나, 집에서 소스를 직접 가지고 온다고요?
제가 직접 삼 년 동안 시행착오 겪으면서 만든 저희 가게만의 특별한 소스예요.
그릭 요거트에 설탕 대신 천연 벌꿀과 아가베 시럽을 넣어 건강한 단맛을 내주고요.
어.
씹기 좋게 잘게 찢은 닭가슴살과 크랜베리가 함께 들어간 소스를 버무려 냉장고에서 숙성시켜주면 완성!
어머, 이걸 마요네즈가 아니었군요.
며느리도 아니 직원들도 전혀 모른다는 특급 소스 아낌없이 듬뿍듬뿍 올려줍니다.
와.
웬만한 소스나 베이스들은 제가 직접 만들고 있어요.
어, 사장님이요. 너무 정성을 들이니까 우리 일하는 사람들은 좀 피곤해요.
아이고 아이고.
젊으면 좀 재미 좀 있으면서 살아야 되는데 오로지 이 샌드위치에다만 <laughs> 정성을 들이고 하니까 한, 한편으로는 좀 안타까워요.
자신이 힘든 만큼 더 좋은 맛이 완성된다고 생각하는 청춘. 그런 그의 노력으로 요거트의 상큼함과 닭고기의 담백함이 어우러져 손님들 입맛을 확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영양 만점이겠어요.
새로운 메뉴 개발을 위한 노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슈림프 아보카도 샌드위치라고 아보카도랑 이제 통새우가 이제 잘려서 이제 속재료로 이제 가득 가득 넣어드리는 샌드위치예요.
영양 성분이 풍부한 아보카도와 감칠맛을 더해주는 새우가 함께 만나 청춘표 소스로 재탄생했는데요. 우와, 빵이 버거워 보일 정도로 듬뿍 올려주는 통 큰 손. 아니 근데 식빵은 왜 다 찢어놓은 거예요?
속 내용물을 다져서 넣다 보니까 드실 때 많이 흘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칼집을 넣, 넣어주게 되면 이렇게 약간 늘어나면서 이제 내용물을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사장님, 샌드위치 하나 만드는데도 엄청 정성 들어가네요.
누가 샌드위치 쉽다 그랬어요. <laughs> 진짜 손 하나 어, 뭐 안 가는 게 없고 또 이렇게 또 정성 들여야지 또 맛있고. 음, 샌드위치 만드는 거 진짜 보통 일 아니에요.
마진은 둘째, 최대한 신선한 재료를 듬뿍듬뿍 넣는 게 청춘 사장의 철칙. 이런 청춘의 노력을 제일 알아주는 건 역시 손님들이죠.
아 근데 제가 사실 뭐 운동을 하고 좀 몸매 관리 신경을 많이 쓰는데 마음껏 먹어도 칼로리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즐겨서 먹고 있습니다. 여기 음식을 먹고 제 몸이 이렇게 커졌습니다.
허허허허.
우와, 너무 멋지신 거 아니에요?
야, 샌드위치 먹고.
저기서 먹으면 되는 건가요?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청춘표 샌드위치입니다.
이야.
달려갑니다.
아, 근데 진짜 저도 달려가고 싶어요.
네, 여기 진열대장 좀 어디 가세요?
지금 배달 가야 돼요.
음,
어, 배달돼요?
바빠요.
배달도 여의도는 어렵지 않을까요?
어디까지 배달하세요?
만능 일꾼 청춘, 이번엔 배달에 나섰는데요.
이야.
배달 기사님이 부족한 이른 아침 시간, 단체나 단골 주문에는 직접 나선다고 합니다.
이러면 단골 이어가죠.
항상 잘 먹고 있어요. 네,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네.
어, 저는 이거 먹을래요. 어.
아침 일찍부터 출근한 바쁜 현대사회인들에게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꿀맛 같은 한 끼입니다.
음. 어, 제가 아침에 밥을 잘 못 챙겨 먹는데 여기서 이렇게 신선하게 한 끼 먹으면 너무 든든하고 좋더라고요.
어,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먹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알차거든요. 예, 그래서 예, 잘 먹고 있습니다.
든든하게 채우시고 열심히 일하세요. 자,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 요즘 청춘의 속마음은 어떨까요?
<laughs> 굉장히 귀여운 성격이시군요.
다지다지 너다지 시간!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네, 방송이 처음이라. <laughs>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와우!
연매출이 오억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가져가시는 돈도 되게 많으시겠네요?
네. 친구들이 막, 야, 차 안 바꾸냐? <laughs> 얘기 듣는데, 아, 사실, 어, 가게를 확장 이전하고 한 지가 뭐 지금은 한 일 년 반 정도밖에 안 됐고, 대출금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나가는 돈이 좀 많다 보니까 그런 거 빼고 그냥 제가 저금하는 돈 이제 말씀드리면 이제 한 월천 정도는 가져가는 것 같아요. 음.
돈 모으신 걸로 나중에 뭐 하시려고요?
저는 사실 진짜 갖고 싶은 게 별로 없어요. 집에서 배달 음식 시켜가지고 맥주 한 잔 먹으면서 먹고 자고, 쉬는 날 되면 진짜 잠밖에 못 자는 것 같아요.
아, 배달 음식으로.
완전 방전, 방전 상태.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정말 집에서 잠만 자요.
근데 아직 청춘이신데 좀 같이 노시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돈도 많이 버셨는데.
놀 사람이 없어요.
놀 사람이 없어요?
<laughs> 네. 내가 친구들 술도 사줄 수 있고 밥도 사줄 수 있는데 다 시집가고 없어요. <laughs>
아니 그럼 저라도 어떻게 안 될까요?
처음부터 꿈은 뭐였어요?
그냥 혼자서 소소하게 디저트 가게 하는 게 꿈이었는데 저는 음, 어릴 때부터 어디 회사에 취직해서 회사 생활을 해야지 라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매달 월급이 들어오는 그런 안정감이 있잖아요.
부럽기도 해요. 지금도 저는 약간은 불안한 편인 거니까 많이 벌 때는 많이 벌지만 그런 안정적인 직장의 장점보다는 조금 모험을 하더라도 저는 제 할 일을 하면서 제 일을 키워가는 게 더 재밌어요.
열심히 일한 대가가 바로 지금 청춘의 모습 아닐까 싶습니다.
아, 든든하다. 제 가게 운영 방침이에요. 그냥 손님분들이 딱 들어오셨을 때 어, 막 고를 게 많아서 눈이 막 휘둥그레졌으면 좋겠어요.
아니, 이게 다 나가요?
네, 그럼요. 저희는 당일 생산, 당일 판매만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 년 동안 하루 평균 데이터가 쌓여 있어서 아, 오늘 이 정도 만들면 거의 다 판매가 되겠다라는 수치가 있거든요.
신선함과 푸짐함으로 인정받은 청춘의 하루는 계속됩니다. 쭉!
사장님의 성공 점수는 어떻게 되시나요?
제 성공 점수요?
신중하게 매긴 성공 점수는?
이쁘게. 제 성공 점수는 오십일 점입니다.
오, 생각보다.
그래도 중간은 넘겼네요.
네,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이제 딱 오십 점, 절반 이제 이룬 것 같고요. 다시 일부터 초심 잃지 않고 다시 시작해서 나머지 사십구 점 더 채워서 백 점 채우고 싶어요.
사장님의 최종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너무 좀 달리기만 하고 너무 조이기만 했던 시간들이 좀 길었어가지고 한 이 년 안에 음, 대출금 다 빨리 상환하고 휴양지 좀 돌아다니면서 좀 느긋하게 여유 좀 한번 즐겨보고 싶어요.
속이 꽉 찬 청춘의 마음처럼 그녀의 앞날도 알차게 빛나길 응원하겠습니다.